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이영숙 베드로 수녀님의 호스피스 돌봄 이야기 책 내 가슴에 살아있는 선물 읽어드리겠습니다. 책과 저자 소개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둠과 빛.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5분마다 진통제를 찾는 형제님이 계셨다. 방금 진통제를 놓았는데도 1시간이 지났다며 간호사들을 곤혹스럽게 만들곤 했다. 아마 5분이 1시간처럼 길게 느껴질 정도로 고통스러웠던 것 같다. 내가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을 찾아갔을 때 형제님은 병실에 혼자 계셨다. 함안에서 자라고 춘천에서 직장 생활을 한 형제님은 간암을 고치기 위해 서울에 있는 병원을 전전하다가 더 상태가 나빠져 직장 생활도 아예 그만두고 우리 병원 호스피스 병동으로 온 상황이었다. 가족들은 모두 지방에 있었고 주일에만 아내분이 올라와 형제님을 돌보고 계셨다. 형제님은 나를 보자 간호사들이 진통제를 안 놓아준다며 하소연부터 늘어놓았다. 형제님, 간호사들이 좀 바빠서 늦어지나 봐요. 잠시만 저랑 대화하면서 기다리기로 해요. 참, 함안이 고향이시라면서요. 거기 경치 좋지요. 좋은 곳이 많나요? 나는 형제님이 잠시라도 고통을 잊기 바라는 마음에 고통과 상관없는 이야기로 화제를 전환했다. 다행히 형제님은 나의 질문에 눈빛이 반짝였다. 자신이 아프기 전까지는 주일마다 등산을 다니며 산악회 활동을 열심히 해왔고 골프와 테니스에 빠져 매 주일을 바쁘게 지냈다고 했다. 그러다 보니 시골 성당 신부님이 부탁했던 사목회장, 꾸리아 단장 등을 모두 거절했다고 했다. 수녀님도 아시죠? 성당에서 간부를 맡으면 주일은 성당에서 꼼짝없이 살아야 하는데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골프랑 등산도 못하잖아요. 제가 또 노는 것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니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성당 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나중에 은퇴해서 하겠다고 했는데 거절도 한두 번이지 신부님께 자꾸 거절하는 것도 미안해서 주일 미사를 슬슬 빠지다 보니 냉담도 꽤 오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셨어요. 얼마나 좋은 곳을 구경 다니셨으면요. 엄청 좋은 곳 다니셨나 봐요. 끝내줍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강원도 쪽에서 했는데요. 설악산을 진짜 많이 갔습니다. 설악산 골짜기마다 그림이고 사시사철 갖가지 아름다움은 갈 때마다 달라서 말로 형언을 못할 정도입니다. 맞다. 설악산에서 내려오다 보면 커피집이 있는데 거기 커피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설악산의 절경을 보고 있느라면 거기가 천국이지 싶습니다. 형제님은 산의 경치와 새, 풀꽃 향기, 나무마다 다른 향기들을 경험하는 게 살면서 기쁨이고 행복이라고 했다. 설악산의 골짜기 골짜기를 나에게 생생하게 묘사하는데 그 기쁨과 행복감이 고스란히 전해질 정도였다. 어느덧 형제님과 이야기를 시작한 지 40분이 흘러 있었다. 5분만 지나도 진통제를 놓아달라고 아우성을 치던 형제님이 40분을 기쁘고 행복한 표정으로 대화를 한 것이었다. 신기하네요. 수녀님하고 얘기 나누니까 통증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수녀님 덕분입니다. 제 덕이 아니라 하느님 덕분이죠. 하느님께서 이곳을 병실이 아니라 설악산 골짜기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육체만 생각하면 안 아픈 곳이 없지요. 그런데 보세요. 육체를 떠나서 자연을 보니까 통증이 사라지잖아요. 형제님이 좋아하는 산에 빠지면 통증을 잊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하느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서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을 엄청 예뻐하시는 것 같아요. 그 말에 형제님은 순간 울컥해 눈물이 그렁하게 맺혔다. 형제님, 하느님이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께 얼마나 좋은 선물을 주셨는지 이제 깨달으셨죠? 보세요. 저 같은 사람은 한 번도 못 느낄 수 있는 자연경치를 형제님은 사는 동안 다 느끼고 기뻐하셨잖아요. 형제님은 마음이 참 부자세요. 네, 수녀님 말씀 듣고 보니 제 마음에 좋은 것이 가득한 게 부자가 맞네요.
마음이 만병통치약이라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았다. 형제님은 통증을 호소하며 일그러져 있었던 표정에서 벗어나 한결 밝아지셨다. 그 뒤로 나는 형제님을 찾을 때면 늘 여행 가는 마음으로 방문을 했다. 형제님, 오늘은 저 어디 구경시켜 주실 거예요? 나는 못 가본 데가 많으니 듣고 상상이나 하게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그럼 수녀님, 오늘은 흔들바위를 구석구석 둘러볼까요? 흔들바위요? 네, 구경하러 가볼까요? 그렇게 어떤 날은 흔들바위도 구경 가고 대청봉도 가고 소금강에도 갔다. 나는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과 함께 통증의 시간을 산과 강과 들에서 보내며 여행을 만끽했다. 정말요? 물속에 물고기가 노는 게 다 보인다고요? 얼마나 물이 맑으면 물고기가 보여요? 난 그런 건 한 번도 못 봤는데요. 한 번도 못 보셨구나. 수녀님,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니는 걸 보면 얼마나 행복한데요. 아, 그러고 보니 우리 수녀님은 설악산도 안 가보셨다고 하고 안 가보신 곳이 너무 많네요. 좋아요. 제가 이 두 다리만 나으면 수녀님 모시고 꼭 꼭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죠. 정말요? 네, 제가 약속 하나는 꼭 지키는 사람이거든요. 좋아요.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행복해지네요. 그날도 여느 때처럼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나를 산과 들로 데리고 가서는 실감나게 구경을 시켜주셨다. 야호 소리를 지르면요, 메아리가 돌아오는데요. 그 산울림을 들을 때 이 가슴이 얼마나 뛰는지 모릅니다. 사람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는 건 정말 큰 기쁨이거든요. 혹시 그 울림이 하느님 목소리 아니었을까요? 그 말에 형제님은 신나서 하던 이야기를 멈추었다. 그리고는 곰곰이 생각에 잠기셨다. 그때 그 울림이 하느님 목소리라는 걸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이 아셨다면 엄청난 체험을 하신 거예요.
수녀님, 그렇게 저한테 울림을 주셨다면 하느님이 제게 이런 벌은 왜 주시는 겁니까? 솔직히 제가 주일에 골프치고 등산 다니느라 냉담했다고 이렇게 제 다리를 못 쓰게 만드신 거잖아요. 생각해보니 자비하신 하느님이 아니라 정말 너무한 하느님 같네요. 갑자기 하느님이 싫네요. 곱씹으니 화가 납니다. 그렇게 화가 나시면 하느님한테 화내시고 진탕 한번 싸워보세요. 그러자 형제님은 나를 황당한 듯 쳐다봤다. 제가 하느님을 어떻게 이깁니까? 수녀님도 참. 왜요? 야곱처럼 이길 때까지 싸워볼 수도 있죠. 조금은 어이가 없다는 듯 나를 보던 형제님은 이내 웃음을 터뜨렸다. 하하, 됐습니다. 열불나지만 제가 참겠습니다. 그냥 하느님한테 제가 참았다고만 수녀님이 좀 전해주십시오. 형제님은 참 착하세요. 그렇게 열불이 나는데도 참다니. 봐요. 하느님은 형제님을 예뻐하신다니까요. 그러니 인내하는 덕까지 주셨죠. 분명 하느님이 그 인내 보시고 꼭 축복해 주실 거예요. 아이고, 원망하면서 인내한 게 인내입니까? 어쨌든 고통을 버티고 참고 계시잖아요. 형제님, 하느님은 벌 주신 게 아니에요. 인내의 덕을 선물로 주신 거죠. 그 말에 형제님은 한참을 말없이 생각에 잠겨 있었다. 하긴 따지고 보면 몸이 이렇게 된 건 제가 관리를 잘못한 게 맞아요. 그래도 하느님은 치유를 해주시는 분이니 믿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나는 마침 봉사자 자매님께 얻은 묵주 반지를 여러 개 갖고 다니면서 원하는 환자들 손가락에 끼워주고는 했었다. 나는 그 묵주 반지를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 손가락에도 끼워드렸다. 앞으로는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세요. 형제님은 손에 끼워진 묵주 반지를 보더니 기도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다 잊었다고 했다. 기도 빚이 많다면서 회한에 젖은 표정을 지었다.
시골 살 때 성당 청소도 하고 열심히 했는데 직장 일에 주일마다 놀러 다니느라 그런 걸 하나도 못했던 것이 이제 후회가 되네요. 사실 시골 성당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학벌도 낮고 농사 짓는 분들이 많아서 사무장인데도 글씨도 제대로 못 쓰고 사목회장인데도 초등학교 졸업장도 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그 사람들을 은근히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대학 나온 사람인데 수준 안 맞아서 같이 봉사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분들은 어려움이 있어도 충실하고 착하게 하느님 사업을 한 것인데 나는 욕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핑계대면서 신부님이 봉사하라고 할까봐 요리조리 피해 다니기나 했으니 건강을 잃고 나니 그 모든 게 다 보이네요. 형제님, 하느님은 과거는 안 보십니다. 과거는 기억과 추억 때문에 있는 것이니 기억하기 싫은 건 떠올리지 마시고 오늘과 내일만 생각하며 기도하세요. 오늘을 중요하게 잘 보내면 내일이 잘 올 거예요. 오늘부터 어둠이 아니라 빛에서 사실 수 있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형제님의 마음을 다독여 드리고 묵주기도 방법을 가르쳐 드린 후 병실을 나섰다. 내가 지내는 곳 화장실 창문에서는 호스피스 병실이 잘 보였다. 그래서 밤에 화장실에 갈 때면 불이 켜져 있는 병실이 어느 환자분의 병실인지 쉽게 알 수 있었다. 방에 불이 켜져 있다는 건 통증에 잠을 못 이룬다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이 되곤 하였다. 최근에 급격히 다리가 붓고 상태가 안 좋아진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의 병실에도 불이 켜져 있었다. 4년의 투병 생활 동안 아내가 주일에만 다녀갔기에 혼자 계신 시간이 많은 형제님이 나는 더더욱 신경이 쓰였다. 그래서 늦은 밤이었지만 불이 켜진 형제님의 병실을 찾았다. 형제님은 나의 방문에 놀라는 눈치였다.
형제님, 왜 잠을 못 주무시고 계세요? 아, 잠이 안 오거나 통증이 심하면 묵주 신공을 바치거든요. 그러면 잠이 좀 오더라고요. 묵주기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묵주 반지가 끼워진 형제님의 손가락 색깔이 까맣게 죽어 있었다. 아이고 형제님, 묵주 반지를 빼야겠어요. 손가락이 죽어가는 것 같아요. 반지 뺍시다. 아니요 수녀님. 손가락이 끊어져도 저 이거 안 뺍니다. 제가 그동안 기도를 건성으로 했었습니다. 남을 위한 기도도 안 해봤고 부모님 연도도 진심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했습니다. 수녀님이 부모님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나한테 상처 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셨으니 한번 해보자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비몽사몽 성모송을 하는데 제 뒤에서 누군가 어깨를 안아주는 걸 느꼈습니다. 꿈인가 생시인가 해서 돌아보는데 꼭 어머니가 저를 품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처음에는 우리 어머니인가 마누라인가 누가 나를 안아주지 했는데 나중에 보니 성모님이셨습니다. 그때 밤새 아프던 고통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대여섯 번은 성모님께 안기는 느낌을 받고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묵주반지로 기도한 이후로 혼란한 생각이 없어지고 많은 것이 단순해졌으며 돌아가신 어머니와 임종도 못 지켰던 아버지께도 용서를 구했다고 했다. 특히 시골에서 지게를 지시면서 형제님을 대학 공부까지 시킨 아버지를 형제님은 무식하다며 은근히 무시해 왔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래서 아버지 말씀을 귀담아 들은 적도 없고 명절 때만 잠깐씩 가서 인사드리는 정도였지 외식 한번 시켜드린 일이 없었다고 했다. 수녀님, 따뜻한 갈비탕 한 그릇 못 사준 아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무슨 면목으로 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뭘 걱정하세요. 그냥 아버지 저 왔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사랑 가득 안고 왔습니다. 하면서 큰절하세요. 그럼 아버지도 기뻐하실 거예요. 지금 형제님이 하시는 이야기 다 듣고 계시니까 형제님 마음 다 아실 겁니다. 걱정하실 것 없으세요.
정말 그럴까요? 그럼요. 믿으세요. 믿어야 축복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믿는다고 하느님께 약속하세요. 형제님은 약속하시면 꼭 지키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하느님께 약속하겠습니다. 하느님 믿습니다. 며칠 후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병자 성사를 받았다. 자신의 과거와 후회, 아픔을 어떻게 정리하고 죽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걱정을 하시기에 나는 하느님이 정리해 주시도록 병자 성사를 받자고 제안했다. 생명의 주인은 하느님이시니 하느님께 맡기고 남은 시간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조언을 드렸다. 형제님은 병자 성사를 받는 내내 눈가가 붉어져 있었다. 이내 신부님이 안수를 주시자 어깨가 들썩이도록 눈물을 흘리셨다. 함께한 아내분과 아들들도 모두 눈물을 흘렸다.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병자 성사 후에 매우 홀가분하고 기쁜 표정을 지으셨다. 그리고 며칠 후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은 편안히 선종하셨다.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의 시신은 용인에 있는 천주교 묘지에 안치하기로 했다. 가족들과 함안에서 올라온 친척분 몇몇이 함께 묘지까지 이동하기 위해 영구차에 올랐다. 그런데 영구차를 운전하던 기사님이 갑자기 고속도로에서 길을 잘못 빠지면서 우리는 엉뚱한 대전으로 향하게 되었다. 모두들 당황했고 기사님도 몇 번을 가봤던 길인데 왜 갑자기 길을 헤매게 됐는지 알 수 없다고 했다. 그런데 길을 헤매는 동안 차창 밖을 보니 산과 나무, 만개한 꽃들이 앞다투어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었다. 나는 내가 이런 경치를 또 언제 볼까 싶을 정도로 창밖에 시선을 뺏기며 경탄을 했다. 버스 기사님이 누군가에게 길을 물어 다시 행선지로 향하는데 이번에는 공사가 한창인 도로에서 기사님이 또 길을 잘못 들어 우리는 또다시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되었다. 용인 묘지에 1시 반 도착 예정이었는데 이미 약속 시간을 훌쩍 넘겨버렸다.
그런데 헤매고 되돌아오는 길목마다 또 꽃들이 만발해 있었다. 능선마다 초록색 산들이 파란 하늘과 경계를 그리며 줄지어 펼쳐졌고 총천연색의 꽃나무 위로 새들이 날며 한 폭의 그림을 완성해가고 있었다. 형제님의 아내분이 창밖을 보며 먹먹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수녀님, 살아생전에 그렇게 산 좋아하고 여행 좋아하더니 남편이 떠나기 싫어서 자꾸 길을 잃게 하나 봐요. 그러나 나는 창밖을 보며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이 내게 했던 약속을 떠올렸다. 수녀님, 안 가보신 데가 너무 많네요. 좋아요. 제가 이 두 다리만 나으면 수녀님 모시고 꼭 꽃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죠. 나는 마치 형제님이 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좋은 경치를 구경시켜 주는 것만 같았다. 이렇게 나와의 약속도 지켰으니 하느님을 믿는다고 한 약속도 반드시 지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마음이 감사함으로 충만해졌다. 영구차는 5시나 되어서야 묘지에 도착했다. 많은 사람들이 어리둥절한 경험에 난색을 표했지만 나는 묘지까지 오는 경치를 보면서 대건 안드레아 형제님이 기쁜 마음으로 편안하게 하느님 품에 안기셨다는 확신이 들었다. 어둠에서 빛으로 불러주신 하느님께서는 형제님을 참으로 예뻐하시고 사랑하셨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